어서오세요. GS25 편의점 언니 이유진입니다. 자, 이번 달 주목해야 할 키워드, 건강 헬스업, 카드 혜택 받을 수 있는 추석 선물 세트, 또 건강한 실속형 추석 선물 세트. GS25에서 전국민 헬스업 행사를 준비했다고 하는데요. 홍삼이네요. 하루 한 포 건강하게 마시는 정관장 에브리타임. 이게 22일까지 2+1, 23일부터는 1+1으로 진행한다고 하는데요. 홍삼을 1+1? 대단한데. 자, 다음은 여에스더 선생님의 상품입니다. 유산균, 에너지업, 콜라겐 제품, 이너 뷰티에 딱 필요한 성분들로만 딱 출시가 됐네요. GS25에서 9월 한 달간 2+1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. 이 외에도 인삼, 흑삼, 홍삼 한 뿌리, 비타오백 로열폴리스, 또 레몬비타 천시 플러스, 이러한 기능성 음료 제품군도 +1 행사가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. 이런 건 박스로 쟁여놔야 제맛이지. 진짜 박스로 쟁여놓으실 거죠? 건강 챙기실 분들 GS25로 가셔서 1+1, 2+1으로 혜택 좋게 구매하세요. 자, 두 번째 키워드 바로 추석입니다. 이 카탈로그 주목하세요. 한우, 보리굴비, 전복도 있어.
표고버섯, 스팸, 와인도 있고 홍삼 한 뿌리도 여기 있구나. 프로폴리스 마스크, 손소독제, 위생키트도 있네요.
많다 많아. 이 중에서도 뭐니 뭐니 해도 LA갈비 고기가 최고죠. 복주머니 사과배 혼합 과일 세트도 있고요. 동원 통조림 세트까지 너무 풍성하다. 이걸 포함해서 87가지의 상품은 2+1 혜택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. 바로 신용카드 덕분에 BC, KB국민, 농협, 신한, 삼성카드 등 와우, 웬만한 카드들이 다 해당되는 프로모션인데요. 이 카드들로 구매를 했을 때 기존 혜택보다 더 풍성한 2+1이 적용된다는 거예요. LA갈비가 그러면 10만 원이니까 2+1 혜택에 KT, LG, U+ 통신사 최대 할인까지 받으면 한 개에 6만 원꼴. 진짜 대박 아닙니까? 자, 선물 세트 고민인 명절 초보님들 고민하지 마세요. 내일부터 21일까지 카드 잘 챙기셔서 GS25로 가시면 한 방에 해결됩니다. 요즘 누구보다 신경 쓰셔야죠. 건강한 선물 세트. 3만 원 이하의 실속형으로 구성된 덕분에 과일 세트랑요. 요즘 나를 지켜줄 수 있는 건 이거 두 개밖에 없죠. 마스크와 손소독제 랩신 세트까지. 올 추석은 건강한 한가위 보내세요. 9월 한 달 꼭 기억해야 할 키워드 세 가지 아주 중요한 것들로만 콕 짚어드렸는데 실은 더 많은 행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더팝 어플에서 확인하세요. 채널 25 행사 전달은 이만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. 우리는 다음 달에 만나요.